안녕하세요. 한빛티비의 게임의 한빛입니다. 네, 오늘은 음, 오랜만에 또 마이크를 잡았는데요. 어, 어, 재벌 형님 십삼 장원이 됐는데 룸메인 제가 뭐 해드리는 것도 없고 뭐 장원 파티도 못 열어드리고 해서 그냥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한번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네, 개인적으로 방송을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개인 방송이니까요. 뭐 괜찮죠? 네, 저도 이제 좀 있으면 천사백오십삼만인가요? 어, 천사백육십만인, 오십삼만인가요? 그러면 육십오 전투가 되는데 저도 이제 삼백만 정도 남았습니다. 네, 천, 천, 천백만이거든요, 지금 제가. 네, 여튼 그러니까 저도 곧 형님 따라갈 테니까요. 십삼 장원 되신 거 정말로 축하드립니다, 형님. <laughs> 네, 그렇게 생각하고요. 맨날, 어, 제가 형님이 칠월, 칠월 달부터 하셨죠. 칠월 중순인가부터 하셨는데, 네, 십이월 되셔가지고, 어, 제가 일 개월 더 빨리 시작했는데 형님이 어떻게 더 빨리 되셨네요. 그때 제가, 음, 칠월 십일일 날인가 십일 날인가 델타포스 캠프에 들어와서 형님을 열로 끌고 <laughs> 왔는데, 어, 그래도 여기에서 되게 밑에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음, 되게 신경 많이 써주시고 또 잘 알려주시고 또 같이 게임하시고 또 특감을 해도 같이 딜을 형이 되게 많이 쳐주시니까 위해서 일 위로 쳐주시니까요. 어느새 어, 되게 위지가 됩니다. 네, 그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. 어, 옛날 생각도 많이 나네요. 형님 뭐 천천히 많이 올라오셨는데 십 장, 십일 장 할 때, 십이 장 할 때도 저희 그렇게 차이가 안 났었는데, 어, 어느새 저를 따라 넘기시고 저보다 낮으셨는데 <laughs> 네, 하여튼 축하드리고요, 형님. 음, 또 할, 할 말이 뭐 있냐? 아, 맞아. 라일락이도 벌써 십일 장 돼서 참 축하하고, 음, 또 반마리 형님도, 어, 이제 좀 있으면 십이 장 하시잖아요. 지금이 오십팔, 오십구, 오십팔인데요. 한마리 형님도 잘 빨리 하시면 좋고요. 뭐, 음, 어떤 거. 요즘 들어서 그래도 오늘 저, 오랜만에 또 저희가 특감을 해가지고 델타에서 깼어요. 그래서 십일에서 십이 레벨로 넘어가는데 특감을 그것도 음, 잘 돼서 좋고, 어쨌든 재벌 형님이 잘 되시면서 십삼 장 축하드리고 또 잘 되면서 캠프도 잘 발전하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스노우힐 서버이신 분들은 델타포스 캠프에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아, 하여튼 형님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십사 장까지도 잘 갑시다. 얼마나 걸리려나요? 한 삼, 사 개월 또 더 걸리려나? 제가 전망하기에 내년 삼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때까지도 뭐 열정을 항상 잃지 않으시고 충성도 있으시게 게임에 항상 열심히 하시니까 어, 잘 되니까 하여튼 좋습니다. 네, 뭐 주저리 많이 얘기했는데, 아, 요즘 뭐 요즘 유저들한테도 배우는 게 참 많아요. 가르쳐 드리는 것도 많은데 소재 전환하는 것도 요번에 다시 제가 다른 사람한테 또 배운 것 같고 배합도 그렇고요. 형님한테 옛날에 그걸로 배운 것처럼요. 뭐, 어, 채집 열여덟 개를 상해 임시 위탁을 하루에 하는 게 좋다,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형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어, 하니까 그래도 채집, 음, 딸리지 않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특감할 때도 아까 형님한테도 말씀드렸는데, 어, 즙하고 건강즙하고 고급 감염 방지약 먹고 하니까 한, 한 탄창에 백팔십 정도는 먹은 거랑 안 먹은 거랑 차이가 나게 좀 더 전투 숙련도를 얻더라. 육십사 전투 레벨에 포함되는 이야기죠. 네, 여튼 저도 시-, 오랜만에 진짜 마이크 잡았는데 요즘 방송은 잘 안 하는데, 어, 여튼 형님 정말로 이 시간을 빌어서 재벌 형님 축하드립니다. 저희 캠프도 형님 때문에 발전하니까 모두 때문이죠. 모든 뭐 캠프원분들 한 명 한 명 다 말씀드릴 수가 있, 있는데 약간은 생략을 하겠습니다. 토르 시장님, 마리 형님, 또 어제 가입하신 <laughs> 너구미님, 라일락 동생, 반마리도 치킨형, 베이글마스터님, 지루한 사자님, 전파님, 지방령님, 부족한 여인님, 부치아리님, 호아키님, 가이님, 네, 비비드님, 네, 뭐 엄청 많으시죠? 저희도 빨리 포스트 공업으로 넘어갔으면 좋겠네요. 백 명으로 돼가지고 되면 좋겠고요. 아무튼 이 시간은, 어, 재벌 형님 정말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떻게 축하드린다고 하는 게 더 좋을까요? 여튼 다음 연도, 요번 년 마무리 잘 하셨으니까요. 다음 연도 저희, 음, 캠프도 힘내고 형님도 십사 장까지 고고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 한빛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